보내준 거 있는데, 그 아까 처음에 설명한 스마트 스토어에 설명한 것 등록하고 막 이런 건데, 그 전에 데이터 보내준 거예요. 여기까지 했는데 자료 보내준 거 있는데 그걸 좀 자세히 이렇게 설명한 것이 있어서 물론 이제 다른 곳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겠지만 설명을 할게요. 자, 좋은 이제 우리가 상품을 스마트 스토어에서 상품을 하게 돼서 좋은 상품 DB 제공해가지고 이게 뭐예요? DB라는 데이터베이스인데 그 상품 이름이라든가 이런 자료를 넣을 때 좋은 것으로 써야 된다. 이게 설명이 돼 있어요. 그 이름 같은 거 할 때 상품이 중복된 단어, 그다음 상품과 관련된 관련 없는 키워드, 할인 정보 등을 제외하고 간결하게 작성한다. 이벤트 정보, 판매 조건, 할인 쿠폰, 적립 등의 정보는 상품명이 아닌 이벤트 필드에 작성한다. 깨끗하고 선명한 상품 이미지를 제공해주고, 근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강의할 적에는 내가 사실은 그렇게 막 사진 같은 건 못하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이번에 강의를 하면서 여러분들을 만났는데 이제 의외로 이렇게 그림 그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김현님이시도 이제 그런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그 아이디어로 그래 한지 양말 했지만 거기에 옷 같은 것도 이런 거 있으면 그런 데에다가 그 넥타이도 팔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런 그림을 이렇게 그린 거 아니면 레터링이라고 그 글자 쓰는 거 이런 걸 해서 하나의 어떤 상품으로 만들어서 판매하는 방법도 좋지 않느냐 뭐 그런 생각이. 그러니까 그냥 산 것은 몽땅 뭉쳐 있는 걸 사가지고 싸게 팔고 거기에다가 전에 여러분 티셔츠 내가 해드릴게 티셔츠가 8만 원 했는데 몇 개 팔았는가는 모르지만은 되게 소문 나면은 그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하면 어떨까 뭐 이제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그래서 이 사진 같은 거 깨끗하게 해주라고 패션 상품은 고해상도 이미지가 좋다고 이렇게 하네요. 그다음에 브랜드 제조사 정보를 정확하게 작성하고 상품과 관련된 카테고리를 매칭한다. 브랜드와 제조사 정보는 이제 우리가 지금 만드는 것은 브랜드나 제조사는 확실하겠죠. 그래서 이제 한 가지는 지금 내 나름대로 결정이 됐는데 수익을 많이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보는 중이에요. 그 다음에 제품 속성, 코드, 바코드 정보, 모델 코드를 검색 가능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한다. 그 다음에 좋은 쇼핑몰 상품 페이지 운영 해가지고 하나의 이미지로 만들어진 상품 설명보다 이미지와 텍스트로 구성된 설명이 좋다.
그 다음에 한 페이지에 여러 개의 상품을 판매하는 것보다 하나의 상품과 간결한 구매 옵션을 제공한다. 너무 무겁지 않은 1초 이내의 페이지당 로딩 속도와 함께 모바일에 최적화된 화면으로 제작한다. 뭐 이제 우리가 그 전문적으로 할 때 이렇게 하는데 대개 이제 이게 우리 지방에서 스마트 스토어를 접근해 올 때는 이런 것들을 만족하기는 힘들지만 그래도 우리가 생각해 놓고 이렇게 읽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좀 한 단계 높은 어떠한 설명이죠. 근데 이거 안 읽어보면은 그냥 지나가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어떤 우리 이미지 속에 들어가 있으면 여러분들이 이제 그림도 그리고 뭐 할 적에 그 무의식 중에 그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이제 생각하는데, 옛날에 우리가 내가 저쪽 김제인가 그 도서관에다 미국 사람 동요 그 여자분인데 내가 잘 아는 나보고 이제 그 남편이 교수인데 그 literacy 그 뭐 우리나라 말하면 국문학과인가 봐요. 근데 부인이 동화 구연 작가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강의를 좀 한번 하자고 어렸을 때 그런 거 한번 보면은 평생이 남을 것 같아서 거기서 몇 시간 강의를 해주고 갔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스마트 스토어, 내가 생각하기엔 스마트 스토어 자체를 해가지고 이게 들어가는 거는 이제 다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러한 것들은 어떤 고급적인 것을 만들어내는데 도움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해서 지금 이걸 하는 거예요. 이 자료는 이미 보내줬어요. 근데 사실 이것은 나도 읽어가지고 막 글자가 너무 많고 하기 때문에 싫더라고. 그런데 한번 이제 올해까지 저기 마지막까지 남으신 분들은 이런 것들을 좀 해도 좋겠다 생각을 해서 시간이 있는 데까지 좀 해서 맞추려고 생각을 해요. 자, 네이버 때도 이제 최적화 상품명 등록을 했는데 상품명을 아무렇게나 하는 게 아니라 좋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30자 이내로 하고 조사 수식어를 사용하지 않는다. 상품에 관련 없는 브랜드, 제조사, 동일한 상품명을 반복해서 사용하지 않는다. 셀러 쇼핑몰 상호명을 사용하지 않는다. 판매처명이 노출된다 이 말이죠. 표명으로 변형이 노출된다. 그 다음에 한글을 이용하고 필요한 경우 영문과 숫자를 아라비아로 표현한다. 이런 특수 문자를 사용하지 않는다. 패키지의 경우 내용물의 숫자를 정확히 표현한다. 이벤트, 판매 조건, 할인 가격, 쿠폰, 적립 등을 가입하지 않는다. 별도로 준비된 이벤트 가격, 쿠폰, 적립 필드를 이용한다. 하나의 상품만을 판매하고 당일 정보만 기입함.
카테고리 유형의 다른 상품을 하나의 상품으로 묶어서 판매하지 않음. 제가 일부러 읽었어요. 이게 갖다 놓고 이렇게 보면 읽기가 싫거든. 근데 이제 강의 받을 때 이렇게 읽어놓으면 다음에 도움 되고. 자, 상품명의 좋은 사례들 있죠. 파나소닉, 루믹스, DMC, GM1 디지털 카메라. 아유, 뭔 말인지 모르겠다. 어쨌든 이런 게 좋대요. 근데 전문적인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잖아요. 그 다음에 1210만 화소. 이게 엄청 큰 거예요. 되게 우리가 옛날 카메라, 아날로그 카메라 화면은 한 그것보다 선명한 것은 이제 500만, 600만이면은 카메라 더 디지털은 필요 없다고 했는데, 예, 1200만 화소, 점이라는 뜻이에요. 카메라의 점이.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애플, MGX, 이게 이제 회사 저기겠죠. 그런 것들. 남성, 이게 뭐 겹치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요러한 기준에 맞춰서 했다는 얘기죠. 그거 이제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 아메라퍼시픽, 헤라, 옴무셀, 프로커넥션, 선커버, 레포츠. 한국말 하나도 없죠. 그래도 참 우리나라 한글이 좋은 게 다 표현을 해요. 다 표현을 해요. 자, 마미포코 팬티형 4단계, 이건 한글이에요. 대형, 이것도 한글. 38매 남녀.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상품명을 하는, 상품명이 길어도 되네요. 자, 이제 상품명을 계속 하는데 계속 나와요. 자, 스마트 스토어 상품 작성 방법, 잘못된 상품명, 이렇게 있는데 여러 가지가 많이 있다는데요. 그저 쭉쭉 넘어갑시다. 브랜드가 중복된 거, 예? 그 다음에 잘못된 상품명, 배송, 할인, 주문, 판매 조건이 관련된 문구를 삽입하지 말라. 네, 하다가 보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무료 배송, 파나소닉, 당연히 이 배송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지 말라는 얘기죠. 바리깡. 야, 이게 나쁜 거고, 배드, 클린. 어? 이게 뭔 뜻이야? 네, 이렇게 쓰라 이 말이죠. 이렇게 막 복잡한 건데 줄여가지고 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쓰라는 얘기고, 또 이것도 막 뭐 무슨 이상한 얘기 들어가 season off 뭐 이런 거 넣지 말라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쓰라. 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도 없이 갖고 이렇게 쓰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세요. 자, 상품명 하나 넣는데도 막 여러 개 한 거예요. 그게 이 시간은 그냥 자세한 걸 하는 거예요. 자, 판매 조건 관련법 삽입, 기존가, 정상가 뭐 이런 거 넣지 말라는 얘기겠죠. 그다음 기획특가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늘어나는, 이제 잘못된 상품명은 이런 것들이 들어갔대. 상품, 이렇게 지워버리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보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뭐 사업을 시작한다면은 거기에 맞춰서 쭉 가라는 얘기죠. 이게 지금 상품명 하나 갖고도 어떻게 보면 이게 굉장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만약 물건을 많이 판매하고 막 이렇게 할 적에 이게 잘못되어 있다면 사람들이 싫어한다는 얘기겠죠. 예쁜 신상 이렇게 해가지고 딱 돼 있는데 이런 것들은 나쁘다. 예쁜 뭐 이런 게 필요 없는가 봐요. 이렇게 써야 된다. 정말 예쁜 실루엣 이런 거 쓰지 말라는 얘기. 신상. 이 14년도 신상 출시 뭐 이런 거 쓰지 말라는 얘기. 예? 그 다음에 브랜드 뭐 퀄리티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브랜드 퀄리티. 울워트 90% 베이지 차이. 퀄리티 같은 것은 퀄리티가 뭐예요? 뭐 질이 좋다 이 말이겠죠. 근데 그런 거 쓰지 마라. 그냥 공식 브랜드, 롱 가디건. 이게 이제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조사해서 한가 봐요. 그 다음에 네이버 스마트 수식어 이런 거 잘못됐다고 하는 거네요. 소가적 한번 읽어봅시다. 스트랩, 클래식, 롤백 뭐 이런 형식으로. 추천 MD, 오프라인 인기 뭐 이래가지고 이런 것들 지워버려야 이런 식으로 쓰라는, 간단하게 쓰라는 얘기겠죠. 상품명 하나 갖고 또 이렇게 써요. 쇼핑몰, 셀러, 판매점, 기입 이런 거 쓰지 말라는 얘기죠. 물론 이게 지우라는, 클린은 지우라는 뜻이죠. 이게 이런 것이 있는데 이게 지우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좋게 되라 얘기죠. 키워드 반복시키지 마라. 본지, name tag, name tag 이렇게 그런 거 하지 말라는 얘기죠. 그런 것들을 지우면 한 줄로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막 여러분이 이제 판매가 잘 돼갖고 할 적에 이런 거 해서 쓰라고 이렇게 하는 거죠. 지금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설명한데, 자, 홍보 문구 뭐 이런 것들에서 이제 툴 보면 되겠죠. 자, 이제 그런 것이다 하고 넘어가고요. 상품 이미지. 자, 여기까지는 이제 상품명이 지금 상품명 하나 갖고 이렇게 쭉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상품 이미지. 상품 이미지로 할 때 이미지 크기는 300px에서 640. 640 곱하기 640. 무슨 말이냐면, 여기 저기에서, 자, 여기에서 새로 만들기 하는데, 여기 나오죠. 이 점이, 이게 뭐예요? 여기서 여기가 745개예요. 여기서 여기가 500, 아, 여기서 여기가 500, 이게 작죠? 558개고, 여기가 745개예요. 줄여볼까요?
515개고 405개. 이게 405개고 515개. 자, 이게 저기서 600에 600. 한 600 정도 되겠죠? 아, 이게 아니다. 여기 보면 600. 대개 이 정도 크기, 예? 500, 600이 안 넘어갔죠. 이 정도 크기에 620이 넘어갔다. 이제 이 그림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저기 해가지고 크기를 이렇게 해서 몇 백 쓸 수가 있어요. 100분으로 픽셀로. 예? 600에 614. 캄캄해서 안 보여. 609. 609. 야, 이 정도 크기로 하는 게 좋다 이 말이에요. 그림판에서 그걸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패션 의류 뭐 해가지고 그 패션 의류는 1000px 픽셀. 금방 여기서 봤죠. 그림판에서 여기 600인데 이게 1000까지 늘어나다 이 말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도 있지만 여기서 저장을 할 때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 때 여기 있죠. 그냥 아주 선명하게 BMP로 저장하고, 그 다음에 겹쳐서 하는 조금 우리가 데이터를 작게 하지만 포토샵이나 이렇게 그림을 겹쳐서 이렇게 헷갈려면 PNG로 하고, 제일로 작게 하려면 여러분들이 증명사진이나 이렇게 그 할 적에는 JPG로 이렇게 저장을 하면 돼요. 그래서 그런데 지금 이제 이런 거는 이제 그 우리가 뭐예요? GIF 여러 가지 사진 만화 영화 같이 넘어가는 그런 것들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사진을 할 때 이제 그런 거 다 갖추라는 얘기예요. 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 강의하고 어쩌고 하고 그게 이제 실제로 막 판매해가지고 수익을 올리는 것보다도 여러분들한테 이런 게 있다 알려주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서 이제 할 시간이 없죠. 만약에 사업 본격적으로 한다면 그 담당 직원이 있고 그래야 되겠죠. 그런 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것들 기본 유명하게 추가 이미지 3개 이상을 하라. 우리가 이제 아까 지금 할 적에 그것은 우리가 그냥 기능적인 거고, 이건 조금 약간 고급하게 만든 거죠. 이제 옷을 만들어 가지고 예전에는 그냥 딱 우리 교복같이 만들었지만 지금은 패션 디자이너들 뭐 이것도 붙이고 뭐 액세서리도 붙이고 지금 그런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하나 이상의 이미지는 전체 모양을 파악할 수 있는 정면에서 그러니까 대표 이미지를 하게 되겠죠. 그 다음 피팅 모델에 착용한 사진은 허용하나 해당 상품의 주제가 되고 사용자가 저장하는 형태에 따라 판단할 수 있도록 이미지화한다. 색상 사이즈가 다르거나 전후 우세한 이미지는 추가 이미지를 제공한다. 하나의 이미지는 하나의 상품 정보만을 제공한다. 이미지. 그러니까 우리 지금 다른 분들 오늘 막 강의 있어가 끝나고 안 들어왔는데 그 꽃 이렇게 해가지고 꽃을 전체를 놓고 하나를 해갖고 이것을 올린다고 하니까 뭐 여러 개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걸 하나씩 다 잘랐어요. 잘라갖고 올렸고. 그래서 이제 이런 이미지 같은 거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사업을 하게 되면 이제 그 업체에다 맡기잖아요. 그러니까 업체에서 그렇게 해주지만 사실 업체에다가 이렇게 돈 주고 나면은 나중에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 여러 번 하다 보면 여러분도 전문가가 돼가지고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강의도 할 수 있고 그러겠죠. 자, 이제 상품 이미지는 이런 식으로, 응? 예를 들어서 하나씩 이렇게 하면 된다. 나도 이제 옛날에 보면은 내가 저기 30년 전에 사업할 때는 어디 시각 디자인 한다고 하고 와서 이제 우리 사무실 와서 근무하는 여자분이 있었는데 좀 뭐 내가 긴장을 했어요. 두 사람 눈이 어떻게 생겼는가. 이런 디자인하고 할 때 내가 보는 눈하고 다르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제가 사실은 저는 다 똑같은데 뭐가 좋은가 했더니 모르겠어요. 하지만 아는 것은 하나의 한 가지씩 있다 이런 것이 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예술적인 그림 그리고 하는 사람들은 다르겠죠. 나하고 다른 눈을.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나하고 다르기 때문에 그건 충분히 할 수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또 나쁜 상품이 뭔가 이것도 해야 돼요. 자, 이미지 내 과도한 텍스트, 워터마크, 그 다음에 도형을 포함하지 말라. 초점을 그냥 확대하지 않아도 픽셀이 깨지지 않는 이미지. 깨지는 이미지. 디지털에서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이렇게 다 쭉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최종평가 나쁜 거네요. 이거 왜 나쁜가요? 엄도 누가 이제 모르겠죠. 이것도 짱기가 같고, 뭐 여러 개가 나왔고, 뭐 이렇게 나왔고, <laughs> 이런 것들 하지 말라는 얘기죠.
가방을 여러 개 넣으면 어떤 건지 모르겠고. 그 다음에 상품 등록 시 각각 입력될 내용의 기본 정보, 카테고리, 상품명, 상세, 그 다음 상세, 상품 이미지, 판매가, 재고 수량, 이거 여러분들 알죠? 이거 이제 다 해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 이 말이죠. 최적화 상품 등록 이거 넣어야 돼. 상품 속성, SEO, 국내 영어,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전시 설정, 고객 혜택. 그 다음 구매 혜택 조건, 이게 뭐야? 상품 등록에 다 나오는 것들이에요. 판매자 코드, 노출 채널 이런 것들은 이제 노출 채널은 스마트스토어 쇼핑 윈도우가 있다겠죠. 이제 나중에 하려면은 뭐 저기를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상품 공시 정보에서 상품 결정 뭐 이런 게 있는데 제조일자 유통기한을 꼭 잘 넣으라는 얘기죠. 이렇게 뭐예요? 상품 정보 최적 이것을 해서 넣어줘야 한다는 얘기. 이것은 그 다음에 상세 이미지는 제출을 해야 되는 거죠. 편의 기능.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본래는 이 스마트 스토어를 강좌를 개설하고 처음에는 기초반 하고 그 다음에는 2단계로 해서 그때는 이제 이것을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해가지고 이제 70% 이상 계속 하게 되면 그렇게 하라고 했는데 그렇게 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이런 시골이라. 서울 같은 데는 사람이 많은데 이 농촌 지역에서는, 이 시골 지역에서는 그 사람들이 이렇게 좀 많이 오기가 그렇고, 그래도 이제 여러분 하다 보니까 노하우가 생겨가지고 같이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이번부터는 제가 아는 분들 이렇게 연결해서 했어요. 내년에도 되면 이제 그런 걸 더 발전시켜 가지고 아 이게 사업성 있게 좀 만들어 가지고, 응? 이게 판매하고 가격 받는 사람들도 수익을 올리게끔 하고 그런 것을 생각해야 되겠다 그런 계획도 있어요. 네, 여러분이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저 같이 하고, 지금 하는 사실은 김현미 씨는 아직 모르겠지만 나중에는 같이 어떤 사업이 여고 있다면 연결이 될 가능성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걸 입력하다 보면 미리 보기, 임시 저장, 저장하기 이거 다 해놨죠. 미리 보기는 내가 그 전시하는 전에 보죠. 아, 이런 형태로 내가 물건을 이런 형태로 미리 보기를 볼 수가 있다는 데이터를 입력하다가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임시 저장은 데이터 중간에 넣다가 저장해 놓으면 나중에 거기까지 된 것 같고, 그 다음에 저장하기는 완전히 끝난 거죠. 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해가지고 이제 옵션들이 있어요. 뭐 색깔을 넣는다든가 크기를 넣는다든가 글자체를 넣는다든가 그런 옵션을 갖다가 넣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것은 나중에 이제 뭐예요, 응용하고 그럴 때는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저기가 아니면은 원격 교육이 아니면은 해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이 좀 읽어서 이렇게 이런 기능들이 있다 이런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직접 입력할 수도 있고 옵션이죠. 판매가가 여기때 이런 것들이 기능들이 다 있는 거죠. 이제 어떤 홈페이지든지 다 있고, 그래서 이제 이 스마트, 사실은 내가 생각에는 스마트 스토어를 아주 잘 운영하면은 어디 전산 관리하는 회사에 취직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그거 몇 번 해보고 나 잘한다고 해도 돼요. 예, 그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상세 페이지 구성을 할 때, 상세 페이지 할 적에 이 순서가 딱 있어요. 이런 것은 넣어야 된다. 이거죠. 공지사항, 브랜드 상품 인트로, 본상품의 필수 옵션 이게 다 있죠. 그 다음 특징 및 장점, 상세 컷, 상품 스펙, 추가 구매 가이드 뭐 이런 형태를 해서 순서대로 쭉 나오죠. 그 다음에 그 상세 페이지를 하기 위한 이런 설명들이 나와 있어요. 상세 페이지가 뭔지 알죠? 자, 여기서 여기는 3.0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여기서 뭐였어요? 만약에 상세 페이지는 어떻게 했어요? 상품 관리에서 자료 입력, 조회 갖고 봅시다. 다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그냥 한번 자, 이게 조회했는데 이거 하나 이렇게 수정을 한다고 여기 이렇게 설명을 직접 해주는 게 좋겠죠? 자, 여기에서 여기는 아까 3.0이지만 이게 1, 근데 에디터 1이죠? 여기다 이렇게 설명을 쓰는 거죠. 여기다 다 설명을 쓰고 나면 여기 하나 했는데 안 썼는데 자, 어떻게 돼요? 이것처럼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설명이 써지는 게, 이렇게 설명을 써주는 게 이제 책에 대해서 이 상세 페이지 작성하는 거예요. 상세 페이지 어디서 작성한다고요?
여기서 작성한다. 이런 작성 이런 거. 이거 설명을 하는 거예요. 자, 이게 보니까 이렇게 해서 클릭을 하면은 자, 이거 아까 그 메뉴판이 나오죠? 자, 이건 텍스트 글자 넣는 거, 뭐 사진 이거 사진 넣는 거, 동영상 넣는 거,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쭉 장소 넣는 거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상세 페이지를 할 때 이것을 여러분들한테 자세히 설명을 못 해줬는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상세 페이지에 대한 이런 내용들도 이렇게 쭉 넣고, 그 다음에 검색 설정 해가지고 검색하는데도 또 이런 형태로 되겠죠. 그래서 노출 채널 알죠? 노출 채널에 네이버 쇼핑하고 전시 중, 아직 안 했을 때는 전시 중지 뭐 이런 형태로 되겠죠. 검색 체크해서 듣고 시간이 타는. 자, 이제 네이버 운영 관리 방법, 이건 아까 설명했으니까 보고 여러분들 그 지금까지 보내준 거 그거 이거 지금은 설명을 했어요. 그걸 보고 참고하면 되겠어요. 자, 오늘 수업은.